안녕하세요, 라오라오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브라운야드 한남점 방문하고 있습니다. 이제 브라운야드는 조금 늦게 가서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이 요청을 하셨는데, 어, 아무래도 이제 브라운야드가 조금 드랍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품이 조금 늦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딱 시즌 시작할 때 이제 프리뷰로 팝업하는 브랜드들 먼저 가고, 이제 브라운야드처럼 좀 드랍이 천천히 되는 브라드, 브랜드들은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 프리뷰 끝날 때쯤에 가면은 스케줄이 거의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시기상으로 딱 적절한 것 같아서 오늘 브라운야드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로 입어본 거는 디키즈랑 콜라보한 드리즐러 자켓인데요. 사이즈는 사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. 이제 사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딱히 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. 일단 형태 자체는 되게 베이직한 드리즐러 자켓 느낌으로 되어 있고, 뭐 카라각이라던가 이런 지퍼 라인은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죠. 그리고 특징이 이렇게 자수로 말발굽 디키즈 로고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, 원단은 되게 딱 탄탄한 그런 트윌 코튼 같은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브라운야드스러운 자켓에 디키즈 로고가 들어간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거 팬츠는, 이거 팬츠도 이제 디키즈 제품인데 색감이 되게 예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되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버블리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디키즈 로고가 들어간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사이즈는 이제 삼 사이즈 착용을 했는데 되게 툭 떨어지는 핏이고 터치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살짝 그런 피치 가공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되게 부드러우면서 탄탄한 느낌? 인데 약간 무거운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핏이 되게 딱 잘 잡히고 색감이 딱 그런 브라운야드에서 잘 뽑는 그런 브라운 컬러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옷 사이즈도 한 미리 정도는 기장감이어가지고 딱히 큰 느낌까지는 안 드는 것 같아요. 소매도 이런 식으로 플리츠랑 단추 잡혀 있어가지고 막 엄청 긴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체형 따라 가시는 게 좋겠지만 아마 저랑 비슷한 스펙이신 분들은 삼 사이즈 추천드립니다. 네, 다음은 브라운 컬러 니트 삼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. 일단은 원단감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고 맨살에 입어도 까슬거림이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니트 느낌이 되게 가벼운 느낌이어서 딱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니트고, 색감이 딱 브라운야드에서 나올 법한 그런 브라운 컬러로 되게 잘 나왔죠. 그리고 포인트로 하면은 여기 D자로 디키즈 콜라보 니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자수 포인트로 D 로고, 말발굽 로고 있는 게 포인트고, 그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큰 특징이 없는 그냥 되게 에센셜한 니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필드 자켓 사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. 일단은 카라는 이런 식으로 브라운 컬러의 코듀로이로 되어 있는데 되게 얇게 되어 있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되게 딱 탄탄한 코트 느낌인데 터치감이 약간 가공을 한 것처럼 되게 부드럽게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이런 게 생각보다 무거워 보이는데 되게 가벼운 게 또 특징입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플라켓 라인 있고 이런 식으로 단추 디테일 있으면서 소매에는 이런 식으로 비조 디테일의 단추 디테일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살짝 워시, 워싱이 느껴지는 게 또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되게 가벼운 자켓 느낌이어서 그냥 간절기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팔 부분에도 또 다트 디테일이 있어서 브라운야드에서 나오는 캐주얼한 핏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밑단은 이런 식으로 스트링 디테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안감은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딱 브라운야드에서 잘 나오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체크셔츠 삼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삼 사이즈 입었을 때 저한테 딱 낙낙하게 떨어지는 그 정도 핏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약간 이 목 높이가 높아서 약간 목 위로 살짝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카라가 여기 위로 올라와서 옆으로 살짝 여유가 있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포켓은 딱 깔끔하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끝에가 살짝 라운드하게 되어 있죠. 한쪽만. 이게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몸판이랑 이런 포켓이랑 배열을 되게 잘 맞춰서 퀄리티가 되게 좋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단추 컬러도 브라운야드에서 자주 사용하는 이런 살짝 베이지 컬러의 단추를 사용을 해서 전체적인 무드를 잘 맞췄고 기장감은 한 미디 정도 오는 그런 캐주얼한 기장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매 단추는 이제 round cuffs의 one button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이어서 딱 삼 사이즈 입었을 때 캐주얼하게 딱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체크셔츠 other 컬러 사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. 사 사이즈를 입어도 뭐 엄청 큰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리고 오히려 이제 삼 사이즈보다 이런 카라 각이라던가 이런 품 라인이 좀 더 저한테 잘 맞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저랑 비슷하신 스펙이신 분들은 사 사이즈 가셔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소매도 딱히 긴 느낌은 안 드는 게 특징입니다. 다음은 브이넥 가디건 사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아마 원단이 캐시미어가 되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뭐 되게 부드럽고 포근하고 가벼운 느낌입니다. 그래서 터치감과 착용감이 매우 좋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거 외로는 약간 색감이 예쁜 좋은 제품에다가 브라운야드에서 자주 사용하는 이런 베이지 컬러 단추를 사용을 했고, 이런 올리브 브라운 컬러 느낌이 되게 이쁘죠. 그거 외에는 되게 딱 에센셜한 베이직한 가디건, 브이넥 가디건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매에는 이런 식으로 립이 있는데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고, 밑판도 약간 립처럼 되어 있는데 강하게 조여주기보다 그냥 부드럽게 감싸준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후드 니트 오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되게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. 근데 두께감은 막 두꺼운 느낌은 아닙니다. 원단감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부드럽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단추는 와이케이케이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후드각은 탄탄하게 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축 처지는 느낌이어서 되게 좀 코지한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제품은 이제 소매나 밑단에 립 부분이 되게 짱짱해가지고 탁 잘 잡아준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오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이제 저랑 비슷하신 스펙이신 분들은 그냥 삼 사이즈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. 오 사이즈 입으니까 되게 품이나 이런 게 많이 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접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 되게 좋을 것 같고, 봄가을에도 단품으로 셔츠 위에다가 간절기에 가볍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, 겨울에는 이렇게 코트 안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색감도 색감인데 터치감이랑 착용감도 너무 좋아서 한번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이 드리즐러 자켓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스윙컵 자켓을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디자인 자체는 되게 클래식한 느낌인데 어, 색감이라던가 디자인, 부자재 같은 데서 살짝 브라운야드 향이 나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넥은 이런 식으로 약간 스탠드 칼라 정도로 목젖 정도 오는 기장감이고, 지퍼는 one way로 되어 있는데 되게 얇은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을 해서 확실히 이런 좀 더 그런 클래식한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컬러도 스톤 컬러로 되게 예쁘고 단추도 이런 식으로 베이지 컬러를 사용을 했는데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습니다. 약간 코트 느낌인데 가공을 한 것 같은 느낌? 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원단감도 되게 부드럽고 이거는 한번 만져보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밴딩 디테일이 있어서 몸을 딱 핏하게 잡아주고 캐주얼한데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이고, 기장감이 길지가 않습니다. 한 골반 정도 오는 그런 기장감이어가지고 비율이 꽤 커버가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안감도 착용감이 되게 좋아서 일반적인 폴리 안감이 아니고 좀 더 좋은 소재를 섞어서 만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제품도 되게 한번 구매하면 좀 클래식하게 오래 입기 좋을 것 같은 느낌? 색감이 되게 매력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다음은 블랙 컬러 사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는데요. 아까랑 디테일은 되게 동일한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원단감이 이 블랙 컬러니까 조금 더 그 잘 보이겠죠? 이런 가공된 느낌이 조금 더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착용감도 되게 좋고 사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딱히 큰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래서 오히려 아까처럼 살짝 크롭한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을 하셔도 좀 캐주얼하게 끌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피셔맨 가디건 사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름처럼 이런 식으로 원단 짜임 느낌이 그런 fisherman 니트 같은 데서 많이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원단감이 다 살아있는 게 특징인데, 보통 이런 니트는 까슬거리는 제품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나시 안에다 입어도 되게 까슬거림 하나 없이 착용감이 되게 좋은 편이고 터치감도 되게 부드럽습니다. 뭐 되게 잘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이 색감이 되게 좀 다른 브랜드에서 찾기 힘든 색감인데 이 원단감은 생각보다 어느 정도 좀 도톰한 느낌인데 엄청 두꺼운 느낌까지는 또 아닙니다. 두께에 비해서 생각보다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. 좋은 울 원단을 쓴 게 아닌가 싶은 제품이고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입니다.
네, 다음은 fisherman 가디건 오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이것도 막 엄청 큰 느낌은 아닙니다. 품에도 제가 아까는 빼서 연출했는데 이런 식으로 부분이 살짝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이어서 낭낭하게 입을 분들은 한 사이즈 up 사이즈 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데님 셔츠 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. 이 셔츠는 제가 딱히 말씀드릴 게 없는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버튼다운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이런 식으로 원단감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냥 탄탄하고 그냥 캐주얼한 데님 셔츠 느낌이에요. 두껍기보다는 얇은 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라운드한 포켓 모양이 있고 전체적으로 낙낙한 느낌의 핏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중청 컬러 사 사이즈고요. 이거 버튼다운의 카라에 적당한 기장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소매는 저한테 살짝 긴 느낌입니다. 원단감은 이런 식으로 중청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블랙 컬러 오 사이즈입니다. 블루 스트라이프 오 사이즈를 착용을 했습니다. 원단감이랑 착용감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볍고 부드러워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느낌인데 뭐 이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카라가 여기가 살짝 우는 게 살짝 아쉽네요. 네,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입니다. 이 스트라이프 셔츠는 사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핏감은 이제 버튼다운 셔츠는 아니고 이렇게 딱 캐주얼하게 빼어있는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한테 낭낭하게 맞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 원단감을 보시면 색감이 되게 오묘한 게 되게 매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색감이 또 다른 브랜드에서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것도 되게 메리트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페어아일 니트 삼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. 아, 일단 이 제품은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고 매끈한 느낌이에요. 그러면서 살짝 울의 hairy함도 느껴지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에스테틱한 디자인이 되게 매력이 있고 넥라인에 목을 넣을 때 되게 딱 짱짱함이 느껴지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약간 맨살에 입었을 때는 살짝 그런 간지러운 느낌, 까슬거리는 느낌이 없진 않습니다. 소매 립이랑 밑단 립도 되게 좀 짱짱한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제품이 품 같은 거는 살짝 세미 오버핏 정도로 나왔는데 이 팔 부분이 여유가 없는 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이런 클래식한 핏이 맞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재해석이 들어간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팔은 조금 더 여유를 있게 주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두께감은 꽤 두꺼운 느낌이어서 보온성이 되게 좋은 것 같고 터치감은 되게 부드러운데 까슬거림이 살짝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에스닉한 패턴이랑 브라운야드에서 나오는 이 색감 조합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사 사이즈 블루 컬러를 착용을 해봤는데요. 한 사이즈 up을 하니까 팔 부분이 확실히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넥라인도 아까는 들어갈 때 살짝 끼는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더 여유 있게 들어가는 느낌이고, 저는 이 제품 구매하실 거면 한 사이즈 up 하시는 게 입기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어차피 소매나 밑단은 립 부분이 되게 강하게 잡아줘가지고 핏을 잡아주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제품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하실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거 강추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은 브이넥 니트 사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요. 어, 이 제품은 넥라인이 너무 과하지 않게 파진 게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사 사이즈인데 쇄골 밑 정도로 해가지고 그냥 단품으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지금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입니다. 그래서 맨살에 착용해도 거의 까슬거림이 없는 정도고 살짝 간지러운 정도여서 착용감 예민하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소매 립 부분도 되게 부드럽게 감싸주는 편이고 밑단도 부드럽게 감싸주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제 생각에는 up 사이즈보다는 정 사이즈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다음은 이제 올리브 컬러 삼 사이즈 착용을 했는데요. 확실히 딱 맞는 느낌입니다. 어깨 라인도 살짝 드랍되어 있어서 세미 여유 핏으로 쫙 맞고 소매도 제가 팔이 짧아서 그렇지 거의 딱 맞는 느낌이거든요. 이 정도로 오는 느낌. 그리고 이 립 부분이 되게 쫀쫀해서 딱 팔을 걷었을 때도 되게 싹 잡아줘가지고 어, 이 제품 되게 마음에 듭니다. 기장도 이 립 부분이 살짝 부드러운데 강하게 조여줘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접어도 딱 깔끔하게 넣어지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 제품 진짜 약간 강추 드리겠습니다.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브라운야드 다녀왔고요. 어, 이제 브라운야드가 디키즈 콜라보도 있었는데 약간 처음에 봤을 때는 아, 딱히 약간 콜라보인 티는 안 나는데 확실히 또 입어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또 이번에 브라운야드 추천 픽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생각나는 거는 이 브이넥 니트. 브이넥 니트가 어, 진짜 제가 브이넥 니트도 많이 입어봤는데 입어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지 않았나. 그 특히 올리브 컬러가 뭐 너무 제 취향이기도 하고 삼 사이즈 입었을 때 딱 너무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 브이넥 니트 추천드리고, 이제 두 번째로는 이것도 니트인데 그 페어아일 니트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왜냐면 그게 살짝 팔통이 좀 작게 나오긴 했거든요. 근데 그래서 정 사이즈로 가시면 조금 답답하실 것 같은데 한 사이즈 up하면은 약간 여유 있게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페어아일 니트도 추천드려요. 왜냐면 그게 보온성도 되게 좋고 터치감이랑 착용감도 좋아가지고 페어아일, 그리고 그 그래픽 디자인이라 해야 될까요? 그 에스닉한 디자인이 너무 잘 나오고 그 브라운야드 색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페어아일 니트도 추천드리고, 세 번째로는 이제 또 가디건이긴 한데 이제 캐시미어 가디건, 브이넥 가디건 추천드립니다. 역시나 그 올리브 그레이 컬러를 추천드려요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 브라운야드의 올리브 그레이 컬러? 올리브 컬러가 진짜 볼 때마다 질리지 않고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캐시미어 가디건이 되게 착용감도 좋고 아무래도 되게 좀 베이직한 에센셜한 아이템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구매해서 입어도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이 나는데 체크 셔츠, 그 베이지 체크 셔츠인가요? 살짝 그 밝은 톤의 체크 셔츠가 생각이 나는데 그것도 되게 착용감도 좋고 입었을 때 터치감도 좋고 그리고 체크 패턴이 약간 저랑 피부톤도 잘 맞으면서 이제 과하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기도 하고, 이제 단품부터 아우터까지 레이어드부터 이너로, 아우터로 이너로 둘 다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브라운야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